예, 옛날에 제가 술 한 잔 마시고 나서 그 노래방인지 라이브에서 불렀던 노래가 바위돌이라는 노래였었어. 이게 바위돌이라는 노래가
바이돌.
음, 그 바위돌이라는 노래가 그
아니요.
내 마이크 써도 돼.
우리 순복이 누나가 나를 열광을 하시네. <laughs> 어이.
한 사람만.
술 마시면
나머지 둘은 저 제일 언니란 사람이 하니까 참고 버틴 거야.
근데 나도 가사는
그 언니란 사람 때문에 버텼.
가사는 좀 찾아야 돼.
아니 시끄러워.
아니 그거 안 해도 그냥 해도 돼.
아이 해.
시끄러워.
이렇게 해야 돼.
안 들려 안 들려.
잠깐만.
그냥 육성으로도 듣기 힘든데 마이크로
아니 그렇게 해야지 뭔 노래인지 안다니까.
잠깐만 찾아야 되니까.
어 그리고 아, 찾은 다음에 안 돼.
일단
찾은 다음에.
난 세상에 나보다 노래 못하는 사람 형님 처음 봤네. 아.
있어요 형님.
형 잘했어 나보다 잘해.
잘해. 나는 못했다 그래서 진짜.
일단 음이 들리잖아.
어, 어.
가사가 들리잖아. 이 형님은 아밖에 안 들려가지고. 누가 이렇게 한다니까.
나오질 않잖아. 차라리 헷갈려버려.
막 신음소리가 막 야동 찍는 것 같았어.
그러니까.
이 노래도 마찬가지인데.
아이고 큰일 났네.
그거를 마이크를 대면서 앞으로 부탁해.
아 틀렸잖아. 아.
이거다 같이 해서.
아니 다 이렇게 형님 이러니까 다 일어서는 거야.
소리를 키워서.
아니 앉질 않으니까 다 일어서는데 앉아서 아, 앉아서 잠깐
저 지금 병이 걸렸어요.
그래?
마이크를 대면.
이렇게 대고 같이 부른다는 얘기요.
너무 재밌다.
마지막
뭐야? 또 아예요.
타령
잘, 잘못 시켰다니까.
눈물만 흘리고
막 사람들이 술 먹다 말고 다 쳐다보잖아. 저는 뭐요? 하고.
하얀 눈 맞으며
어, 차라리 마이크가 없으면 이렇게 창피하진 않지. 마이크 때문에 더 창피해.
안 창피하잖아.
아줌마 내는 바 이,
마이크 때문에 더 창피한겨. 창도 아니고 극도 아니고 뭐 시간하고.
도 성만사야 썩다고 주저앉아 있을 소냐. 어이 타져온 내 청춘 세월 속에 묻힐 소냐. 불러 불러 불러.
아, 이 노래야?
흘러라 바위돌 밤늦지 내 청춘
아, 야, 이 노래를 이렇게도 부르는구나.
웃어지고 웃어지고 흘러 흘러라 흘러라 바위돌 저 하늘 끝에서 이 세상 웃어보자.
나 딴 노래인 줄 알았어, 이렇게. 흘러라. 고모님들이 가시다 말고 촬영하라 해. 세상에 증거를 남긴다고 지금.
아니 다 집에 가, 다 가, 다 집에 가, 다 그냥. 뭐야 이게 이게 뭐야?
아니 마이크 끄면 안 돼?
내일 출근해서 마셔야죠.
야 형님 진짜 나보다 노래 못하는 사람 처음 봤다니까.
아니 다음은 누구야?
난 소리라도 질르지. 형님 소리.
미아 노래 하나 할래?
안 해. 아니 안 하지만 다음은 누구야? 궁금해.
다음에 저기 이해성 목사님.
아
아,
찬송가 하실 거야?
아니 아니 오늘 고생한 총대표 노래 한번 보- 듣자고.
여기서 갑자기 찬송가 부르면 아 난 집에 갈라고.
이해상 대표 하나 부르고 총 대표 하나 부르고 경섭이 경섭이 하나 부르고 현수 부르고
지연이 부르고 지연이 부르고.
준태동지 한번 부르고 지현이 언제 있었어 여기?
아, 이또.
어 김지영이 젊은 팀들한테도 부탁해.
어 까나씨.
야 중간에 조용하다가 마지막에는 또.